안녕하세요, 도리아입니다. 오늘은 프로크리에이트 브러쉬를 추천하는 영상입니다. 이번 브러쉬는 한 색깔을 지정해서 그리는데도 마법처럼 여러가지 색깔로 그려지는 마법의 브러쉬입니다. 매직 펜슬 브러쉬인데요. 우선 영상의 더보기 그리고 댓글에 첨부해 놓은 링크를 따라갑니다. 무료 배포하는 매직 펜슬 브러쉬를 볼 수 있을 것이고요. 아이패드에서 해당 링크를 접속한 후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다음에서 열기를 클릭해 주시고요. 프로크리에이트 앱을 클릭하여서 열어주세요. 프로크리에이트의 브러쉬 카테고리에서 가져옴이라는 목록이 생길 것이고 그 카테고리 안에 매직 펜슬 브러쉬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이제 설치는 끝났고 적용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브러쉬를 선택하시고 임의의 색상을 선택해 주셔서 자유롭게 드로잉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기존에 그렸던 드로잉에다가 매직 펜슬로 매직 펜슬이 어떤 식으로 색을 입히는지 보여드릴게요. 드로잉 레이어 위에 새로운 레이어를 생성해 주세요. 새로 만든 레이어 위에 한번 클릭해 주시고 클리핑 마스크라는 탭을 클릭해 주세요. 클리핑 마스크를 적용해 주시면 아래에 있는 레이어 안에서만 터치가 적용되어 보여지게 됩니다. 그럼 매직 펜슬로 그어 볼게요. 다른 드로잉에도 똑같이 적용해서 매직 펜슬이 어떤 색으로 연출할 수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어때요? 본인이 선택한 색이 아닌 브러쉬가 선택한 색을 여러 가지로 표현해주는 브러쉬, 매직 펜슬 브러쉬를 소개해드렸습니다. 다양한 색을 사용해보고 싶은데 처음이라 일일이 찍어 그리기 힘든 분에게 색과 친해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들어 줄 수 있는 브러쉬라 생각도 듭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드로잉 하세요. 감사합니다.